아, 보스몹이다. 아, 이겨야 돼 이제. 보스몹, 보스몹. 죽었어. 청지기 오랜만이다. 너 죽었다 이제. 어어어. 어어, 야, 피하는 거 안 돼? 어씨. 얼리고, 어우! 하나 둘 하나 하나 둘. 덤벼 덤벼. 얼리고. 어씨. 어, 아, 아. 하나 둘. 어. 얼리고. 와! 오씨. 일단 물약 하나 먹고. 얼리고. 오, 피하고. 얼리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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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피하고. 얼리고 피하고. 아! 아! 덤벼 덤벼. 아! 아! 오씨. 오, 아. 물약 하나 먹고. 이씨. 어어어어. 어. 아! 아씨, 야, 안 돼! 어씨! 어! 아, 발광을 하네. 체력이 없으니까 이제. 어! 아우! 아, 죽었어, 씨. 와, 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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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 아, 깼다, 씨. 깼죠? 와. 아, 어렵다, 어려웠다, 어렵다. 유물.
도전자의 룬, 수감동에서 1일 도전 기능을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연구룬입니다. 와, 맛있겠다. 설계도 중형세에 넣었고 이중활 뭐야 이거. 냉기분사 다음 611? 와, 공격 겁나 세네. 동시에 두 발의 화상을 쏠 수 있습니다. 무색 제일 높은 능력치 적용. 최대 체력일 때 공격력이 50% 증가합니다. 적에게 인화성 기름을 뿌립니다. 발사 시 투사체가 처음 한 번은 적을 관통합니다. 좋은데? 와, 뒤졌겠다.